자, 게임 속 유명인, 랭커, NPC 가릴 것 없이 파헤쳐보는 게임 인물 탐색 무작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인물은 지금과는 너무 변해버린 2000년도 초반 게임, 우리가 제일 재밌게 했고 추억이 깊었던 그 시절 리니지 유명했던 유저 한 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게임에서 만나 커플이 되고 시간이 지나 현실에선 부부가 되었고 최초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지금 봐도 닉네임 하나만큼은 진짜 유니크한 그 유저입니다. 바로 빛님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게임, 리니지, 서버, 어레인, 직업, 기사, 닉네임, 빛. 2000년도 초반 당시 리니지는 레벨 제한을 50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설마 레벨 50을 달성한 사람이 있겠냐라는 운영진들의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 시절엔 그만큼 레벨업이 엄청나게 어려운 게임인 리니지. 하지만 운영진들과의 생각과는 다르게 2000년 11월 최초로 50레벨을 달성한 가드리아 서버의 구문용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고, 그의 시작으로 리니지는 50레벨 이상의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NC소프트는 유저들이 계속되는 레벨업을 보게 되자 업데이트를 통해 50레벨 이상의 변신 시스템을 추가하였고 용의 계곡 업데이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가드리아 서버를 선두로 여기저기 서버에서 50레벨 캐릭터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리니지 업데이트 중 하나인 용의 계곡 업데이트 이후로 유저들은 그곳에서 사냥을 하면서 풍요로운 아이템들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무리안에게 얻을 수 있었던 축복받은 주문서와 신규 마법 아이스랜스, 블리자드 등 그 당시 유저들은 용의 계곡 업데이트 이후로 게임하는 유저들의 전체 평균적 전투력 수치가 상승되었고 장비의 기준치가 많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저들끼리 약속이라도 된 것 마냥 6검 4셋이라는 국민 세트라는 공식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장비가 좋아짐에 따라 레벨업도 이전보다 수월해지기 시작했지만 PK가 주 컨텐츠나 마찬가지였던 리니지는 그 당시에도 각종 PK단이 판을 치고 있어 매우 위험했습니다. 만약 PK라도 당해서 내 캐릭터가 죽기라도 한다면 사망 페널티였던 경험치 12% 고정 차감은 아무리 업데이트로 인해 스펙업과 좀 더 수월해진 레벨업이 있더라도 엄청난 피해를 안겨줬기 때문에 아무리 장비가 좋아졌어도 사냥을 할 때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많은 유저들이 50레벨 이상을 목표로 달려가는 이유는 첫 번째로 51레벨부터 주어지는 추가 스탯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당시 리니지는 스탯 1만 높아도 차이가 컸기 때문에 레벨업에 대한 동기부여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레벨업의 욕구 상승 비중이 가장 컸던 것은 52레벨부터였습니다. 두 번째로 2001년 8월에 업데이트되었던 변신 시스템 때문이죠. 2001년 5월경 천하대장군님과 포세이든님에 이어서 51레벨 유저들이 한두 명씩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두 달 뒤인 7월에 52레벨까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물이 바로 어레인 서버의 빛님이죠. 빛님이 52레벨 달성이 된 후 유저들에게 크게 주목되었던 점은 유저들이 항상 저주 서버라고 불리우던 어레인 서버에서 52레벨 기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NC소프트의 8월 업데이트 중 데스나이트 변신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당시 리니지의 기사 클래스의 칼질 속도라고 보기 힘든 경이로운 칼질 속도를 보여줬고 많은 유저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당시 용기 물약과 초록 물약, 추가로 데스나이트 변신까지 하게 된다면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칼질 속도로 인해 PK던 몹 잡는 속도던 누구보다 빨랐기 때문에 유저들은 데스나이트 변신을 한 번이라도 보기 위해서 슬래시 누구 빛을 검색해서 접속을 해 있나 찾아보기도 했었죠. 빛님은 그렇게 유명세를 이어왔고 당시 캐스톨 서버의 퉁탕님이 레벨업을 중단하면서 헤라크레스님이 바톤을 이어받아 그 시절 리니지 3대장으로 군림했죠. 그렇게 3대장으로 불리우던 유저가 포세이든, 빛, 헤라크레스 이 세 명의 인기가 매우 커졌습니다. 이 세 명의 유저는 일반인이지만 리니지의 각종 행사와 이벤트에 초청되게 되면서 서로 친분을 쌓았고 일반인이지만 한 게임의 지존으로 군림하면서 유명해지자 게임 기자들과 만남을 가지는 등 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 일반 유저들과는 다른 생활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엔 프로 선수가 있지만 리니지란 RPG 게임엔 지존이라는 수식어가 있었죠. 빛님은 레벨업을 하면서 캐릭터가 죽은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51레벨 때 강제로 서버 다운이 됐기 때문에 바포메트 방에서 누운 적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게임을 하기 싫을 정도로 절규를 했다고 합니다. 리니지의 레벨업 시스템은 정말 직접 해보지 않으면 그만큼 힘든 시간과의 싸움이었고 레벨업을 위해 경험치 1%를 올리기 위해선 여유 잡고 3시간 정도 걸렸다고 하였고 그것을 100%를 채워야 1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시간 소요와 정신력이 필요했죠. 하지만 한 명이 한 캐릭을 그렇게 키우면서 지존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긴 어려웠겠죠. 리니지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만한 부주를 두었습니다. 빛님이 사냥하던 주사냥터는 용던 2층, 3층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사냥을 할 때는 라우플 수치를 계산해서 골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서버의 지존이라고 불리던 그의 리니지에서 삶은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PK가 활성되어 있는 리니지라는 게임에서 공성전은 물론이고 사냥터 통제를 하는 혈맹들도 있었고 그와 대립하는 반대 세력도 있었습니다. 어느 라인의 혈맹에 가입되어 있느냐에 따라 사냥이 편하거나 불편해질 수도 있었던 시절입니다. 하지만 빛님은 일반 유저와 다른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일반 유저들이 싸우게 되면 정당한 PK이고 빛님이 일반 유저와 싸우게 되면 제일 먼저 돌아오는 답변은 라면서 비하하는 내용의 채팅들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시 귓말을 꺼두고 다녔는데 처음에는 귓말을 켜놓고 질문에도 답변을 해주었지만 수많은 귓말들이 들어오게 되자 렉 때문에 죽은 적이 있어서 그 뒤부터는 꺼두고 사냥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고레벨 캐릭터가 한 번이라도 죽기라도 하면 손해가 엄청나게 컸기 때문이죠.
빛님은 당시 같은 서버인 서버 최초 데스요정 플러스 11강의 붉은 기사의 검을 소지한 한별님과의 연인 사이로 매우 유명했었는데, 빛님은 이실로테 서버를 할 때 처음 한별님을 만났고 서로 친하게 친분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빛님은 당시 뮤라는 게임에 잠시 빠져 있었고 리니지는 한 서버만 키우던 것이 아닌 군터 서버에도 캐릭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는 동생에게 잠시 이실로테 서버의 캐릭을 키우라고 맡겨놓고 있었고, 오랜만에 이실로테 서버로 들어가니 한별님과 빛님의 캐릭터가 게임상의 애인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당시에는 게임을 하면서 게임 애인 구하는 분들도 많았죠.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부주를 돌렸던 동생에게 물어보자 알고 보니 캐릭을 맡겼던 동생이 빛님인 척하면서 친분을 쌓다가 한별님과 게임상의 연인으로 발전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빛님은 군터 서버의 캐릭 접속이 점점 뜸해지고 이실로테 서버에서 한별님과 같이 게임을 했습니다. 당시 빛님은 여성 게이머를 좋게 보진 않았습니다. 리니지를 같이 하던 한별님은 빛님에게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었고 항상 따라다니며 빛님의 멘탈을 잡아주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둘은 실제로 만나게 되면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연인이 된 후 1년 뒤엔 부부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리니지에서뿐만이 아니라 이때는 정말 스마트폰 같은 것들이 없던 시절이다 보니 게임에서의 만남으로 연인 사이까지 발전되는 경우가 많았었죠. 시간이 지난 후 리니지에서 오만의 탑이 막 나왔을 때 한별님의 요정은 58레벨, 빛님의 레벨은 70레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빛님과 한별님은 한동안 리니지에 접속을 하지 않았고 유저들은 이들이 말없이 떠났나 싶었지만 그들의 2세가 태어났기 때문에 잠시 리니지 생활을 접었던 것이었습니다. 어레인 서버에서 유명인들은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빛님이 있었지만 많은 유저들이 기억하는 인물들이 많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유저 한 명을 뽑자면 빛님과 같은 시절 유명했던 인물이 넬르미님이 기억이 가물가물하게 나네요. 추가로 빛님은 해적 혈맹 소속이었는데 웹툰으로도 나오기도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제일 최근엔 2017년 7월 19일 포세이든님과 빛님의 닉네임으로 리니지의 서버가 열리기도 했었죠. 한 게임의 유저가 그 게임을 대표하는 닉네임으로 서버까지 만들다니 그저 대단하고 부러울 뿐입니다. 현재는 무엇을 하면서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아직도 리니지 관련 게임을 하실지 근황을 아시는 분이 있나요? 그 시절 빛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추억을 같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시청자분들과 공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 인물 탐색 무작전이었고요. 다음 인물 탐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